자, welcome to 헝그리수달. 자, 여러분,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초간단 계란볶음밥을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재료는 햇반 있죠. 저는 집에 이제 햇반 있어서 두 개 준비했고요. 자, 계란은 두 개에서 세 개 정도, 여러분 기호에 따라서 두 개, 세 개 정도 계란 준비하시고요. 대파, 멸치액젓, 이게 키포인트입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귀여운 곰돌이가 있죠. 이건 설탕입니다, 여러분. 설탕 준비하시고요. 마지막 참기름. 자, 시작해보겠습니다, 여러분. 일단은 파를 다져줄 건데, 여러분 파는 요 흰단 있죠? 요거를 얇게 썰어줄 거예요. 얇게. 자, 여러분 여기서 파 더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쓰셔도 돼요. 자, 여러분 이렇게 한 다음에 최대한 얇게 더 썰어주세요. 이렇게. 자, 여러분 요 정도로 일단 다져주시고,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들어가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여러분 이제 후라이팬에 불을 살 켜주시고 바로 파부터 집어넣을 거예요. 기름 넣기 전에 파부터 일단 넣어주시고, 자, 그리고 여기다 바로 기름 넣을 건데 뭐 식용유, 올리브유 상관없습니다. 넉넉히. 파 양이 많으니까 기름을 좀 넉넉히 부어줄게요. 자, 여러분 여기에 핵심은 이 멸치 액젓입니다. 멸치 액젓을 크게 가득 두 스푼. 여러분 여기에 설탕을 한 스푼 넣습니다. 여러분 간장 대신 지금 이렇게 멸치 액젓으로 더 깊은 맛을 내줄 수가 있는 거예요.
여러분 보이시죠? 비주얼. 자, 여러분 여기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밥을 넣을 건데, 밥은 그냥 자, 전자레인지 데우지 않은 그냥 생으로 넣습니다. 자, 지금부터 볶아줍니다. 꾹꾹 눌러줘요. 진짜 간단하죠, 여러분. 뭐 들어간 게 별로 없잖아요, 그쵸? 꾹꾹 눌러줍니다. 그 국자가 있으면 여러분 국자로 하면 좋아요. 근데 제가 지금 국자를 식기세척기에다 돌려놔가지고 국자가 없습니다. 여러분 사실 볶음밥 요거 하실 때는 흰밥으로 하시는 게 맛있긴 해요. 근데 저는 지금 사실 요즘에 운동을 하고 있어가지고 현미밥을 더 선호합니다. 자, 여러분 센 불로 이렇게 어느 정도 잘 익고 볶아졌으면은 자, 이제 한쪽으로 몰아주세요. 불을 살짝 중약불로 해놓고 살짝 해놓고 이제 계란 여기다가 식용유를 살짝 뿌려주신 다음에 자, 계란을 한쪽 사이드에다가 이렇게 두 개 터트립니다. 자, 여러분 이 계란도 소금 간을 따로 좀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 살짝 소금 간 좀 해주셔야 돼요. 이건 이렇게 스크램블처럼 터트려주세요. 자, 여러분 이제 불을 끄고 계란을 여러분 제가 이 인분으로 할 거기 때문에 계란 하나를 한 그릇에다가 이렇게 밑에다 일단 깔아주시고요. 이렇게 깔아주시고요. 여기다가 밥을 이렇게 위에다 얹어주세요. 이렇게. 자, 이 약간 중국식 스타일 볶음밥이죠. 자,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거를 자, 여러분 여기다가 싹 중국집 가면 이렇게 나오잖아요, 그쵸? 이렇게 드시고요.
한 가지 팁은 이런 것도 있어요. 여기다가 참기름 있죠. 참기름을 살짝 두르면 또 맛이 또 달라지니까, 고소해지니까 참기름을 살짝 넣고 비벼줘 보세요. 여기다 참기름 넣은 버전과 참기름 안 넣은 버전 여러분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. 자, 이렇게 해서, 자, 여러분 이것도 똑같아요. 자, 이렇게 밑에다가 계란 스크램블을 이렇게 깔아주시고, 잘, 잘 눌러서 이거 역시 여기다가 싹 하면 요렇게. 자, 여러분 이렇게 됩니다. 자, 여러분 이렇게 두 개 이쁘게 두 개 있죠. 여기다가 뭐 참깨 이런 거, 통깨 이런 거 뿌려주시면 더 맛있죠. 자, 뿌려볼게요 한번. 없으신 분들은 안 넣으셔도 되고, 이렇게 싹 해놓으면은 모양도 이쁘죠 이렇게. 자, 여러분 지금까지 헝그리수달 초간단 계란볶음밥이었습니다. 여러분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